사씨남정기입니다. 225페이지 박스 페이지 43 위에서 다섯 번째 줄 첫부분 군자 신참언부터 공부하겠습니다. 군자 신참언, 군자 신 참언, 참언. 흉인, 우리 교재 지금 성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 요거는 옥입니다. 옥이라고 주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자의 옥이냐면은 여기서 이 장이라고 했습니다. 장, 애자. 자, 군자는 믿다. 참언하는 것, 참언 헐뜯다, 참소하다. 참소하단 말은 거짓말을 꾸며서 윗사람에게 고하거나 뭐 고소하거나 고발하는 참언이죠. 그다음에 헐뜯는 말, 참언. 참언을. 군자는 참언을 믿고 이렇게 되지. 뭐 하고. 흉인하는 것 악인이라는 뜻이 악인. 흉은 이제 나쁘다, 악인. 악인은 이건 죽이다 장자입니다. 죽이다. 죽이다. 애자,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다. 군자는 참언, 헐뜯는 말, 참언을 믿고, 악인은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시작되는 또 이 사씨남정기의 소설 내용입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은 한림 여교씨의 사시사 해놨어요. 한림 여교씨 의 사시 사시사. 한림은 유연수의 관직명이 한림이에요. 그래서 한림하는 거는 또 우리 또 유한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유한림. 결국 유연수를 얘기해요. 유연수는 연은 전치사로서 뭐뭐와 또는 뭐뭐와 함께 교시, 교시는 누구라 하면은 지금 첩 교체란을 유연수의 첩 교체란, 교체란. 유연수는 첩 교체란과 이건 의논하다, 의논하다. 과거를 해석해 줄 때 의논했다, 이렇게 과거를 해석해 줄 때 의논했다. 사씨는 유연수의 본부인인 사정옥을 얘기합니다. 사정옥, 사정옥, 사정옥의, 여기는 뭐뭐의 하는 관형격 조사죠. 사정옥의 일을 연언했다. 한림 유연수를 해야겠습니다. 유연수는 첫 교체란에 해서 첫 교체란과 사정옥, 본부인 사정옥의 일을 의논했다.
예, 교시왈, 교시왈, 교시가 말하였다, 말했다. 이 교시는 방금 말씀드린 첩 교체란을 얘기하는 거죠. 유연수의 첩 교체란이 말했다. 누구에게 말하면 유연수에게 말했다 말이에요. 부인, 위인, 식사, 호명, 매사, 자비, 고열려, 안함, 부인, 뭐 이렇게 쭉 나왔는데 우선 부인, 위인, 예, 요부터 하겠습니다. 부인, 그 다음에 식사, 그 다음에 호명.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부인은 이거랄까 사정옥을 얘기를 합니다. 사정옥. 본부인 사정옥을 얘기했죠. 자, 본부인은요, 본부인은 위는 뭐뭇이 되다, 이는 사람, 사람이 되다. 명사형으로 해가지고 이건 뭐라 하면 사람의 됨됨이가, 사람의 됨됨이, 사람의 됨됨이가, 식은 꾸미다, 말을 꾸미고, 뭐뭐하고, 좋아하다. 이건 명예예요. 명예, 명예, 명예를 유연수한테 이제 교체란이 첫 교체를 말하니까 이거는 예대를 해야 되겠죠. 좋아합니다. 이렇게 대화체로 지금 가고 있어요. 교체란이 말했습니다. 본부인께서는 사람의 됨됨이가 말을 꾸미고 명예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매사, 자비, 고열려, 안하무인. 매사, 자, 비, 고열려. 요거는 원래 열이에요. 열, 두번부터 열이죠. 열려. 그 다음에 안하무인. 안하무인. 그거는 매사에, 일마다, 매사에, 매사에, 그, 매사에 또는 매사에 있어. 요거는 자기 또는 자신. 요거는 견주다, 비교하다. 옛, 옛꽃자 열려, 옛 열려에 견주다. 에, 에, 옛 연류에. 요거는 이제 비교, 비교에 연려에 비교하여. 접속사 이가 생략되죠. 자, 자기 자신 뜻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가 어떤 뜻으로 쓰이느냐 하면은 자기나 자신의 뜻으로, 그 다음에 문장 성분 목적으로 쓰이면 설명 앞에 놓인다. 일반적으로 설명 앞에 놓인다. 설명 앞에 위치한다. 일반적으로. 이때 설명은 타동사를 얘기하는 거죠. 타동사. 타동사 앞에 위치한다. 이 말은 뭐예요? 목적으로 쓰이면 일반적으로 설명 앞에 놓인다. 목적어가 도치된다 이 말이에요. 목적어가 도치된다.
그래서 비, 자, 자를 별 표시하는데 여기 놓지 않고 앞으로 도출해가지고 비라는 설명 앞에 놓은 겁니다. 자, 누가? 본부인은 매사에 자기 자신을 이랬어요. 목적어 도출. 자기 자신을 옛날, 옛 연렬에 견주하여 또 비교하여. 이건 안하무인, 안하무인. 우리 뜻 아시죠? 그죠? 문법표를 한번 볼까? 이건 눈이고, 그죠? 아래, 눈. 요거는 없다. 요건 사람이죠. 무는 특수 형용사이기 때문에 주어가 뒤로 가죠. 이게 주어죠, 그죠? 사람이 없다 그랬죠. 눈 아래에 그랬죠. 눈 아래에, 눈 아래에. 자, 없다는 특수형용사 또는 다른 특수형용사도 마찬가지고 특수동사 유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특수동사나 특수형용사 앞에 체언의 어떤 뭐뭐에, 뭐뭐에 있어서 뭐뭐는 뭐 이런 전치사, 후치사가 나와요. 우리나라 말로 그렇게 해석될 적에는 거기에 해당하는 후치사, 뭐뭐에, 뭐뭐에 있어서는 뭐뭐는 하는 거기에 해당되는 후치사는 지가 생략됐다고 봅니다. 근데 이 지가 전치사가 아니고 후치사로서 지가 생략됐다고 봅니다. 지가 눈 아래에 사람이 없다. 눈 아래에 있었다. 눈 아래에 사람이 없다. 우린 이런 말을 할 때 방자하고 오만하다 이런 뜻이죠. 예. 자, 매사에 자신을 사부인은, 본부인은 매사에 본부인 자신을 옛날 연려에 견주어서 비교하여 안하무인입니다. 그냥 안하무인 하는 것이 어떻게 돼? 이다라는 것은 설명으로 그냥 이 안하무인 이다에서 이제 예를 해야 돼. 뭐 안하무인입니다. 그 다음 이 문장 보겠습니다. 기긍, 위, 차추행, 이, 수, 인지, 타비. 그 다음에 위, 차, 추행. 같이 요자입니다. 소축자를 쓰는데, 소축자를 추하다 추자에 추행.
이, 그 다음에 수, 인지, 타, 비. 자, 기긍. 이게 아니고 기긍이에요. 기긍. 어찌 뭐 하려 하는가 는 의문부사로 씁니다. 이거는 이제 어찌 뭐 하려 하는가. 위는 하다, 행하다. 찼어요. 추로 짜면서 차자입니다. 차. 이, 추악하다. 행동. 그래서 추행은 추가 행을 꾸며요. 추악한 행동. 추악한 행동을 하다는 거죠. 하다. 하다. 차는 인데 이런 차가 또 추행을 꾸며요. 이런 추악한 행동을 하다. 요 이는 접속사입니다. 뭐 하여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하여 수 받다. 이건 남이에요. 남의 지. 타는 원래 침이죠. 침을 뱉다 침 하는데 이때는 멸시, 멸시, 멸, 시. 이건 비 하는 건데 더럽다. 뭐 우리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천하다, 더럽다. 이때는 이제 경시, 경시. 그래 멸시와 경시. 멸시와 경시. 멸시와 경시를 우리 다른 말로 하면 이런 말도 비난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비난. 비난. 비난을 남의 비난. 그래서 멸시와 경시 비난을 했습니다. 남의 비난을 받다 했을 때 어찌 받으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죠.
사빈께서, 그 본부인 사정옥 본부인께서 어찌 이런 추악한 행동을 하여 남의 비난을 받으려고 뭐뭐 하려고 하십니까? 받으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